현대인은 갈수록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 아등바등 살아가고 있다. 먹고 입고 자는 문제는 분명 과거보다 나아졌을 텐데 왜 늘 허전하고 불안한 것일까? 우리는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 것일까? 인생의 성공이란 무엇이고 실패란 무엇일까? 특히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한 사회 경제 상황에서 미로에 갇힌 듯 인생의 출구를 찾기가 힘들다. 우리는 인생에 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 여러 방법을 찾다 결국 책으로 돌아오곤 한다. 모든 것이 혼란스럽기만 한 현대사회에서 인생의 갈피를 잡기가 힘들다면 고전을 펼쳐보자. 오랜 세월을 통해 인류의 사랑을 받아온 고전에 우리가 찾는 답이 들어있다. 스물여덟 편의 고전 문학 속 주인공과 함께 떠나는 인생의 의미와 행복을 위한 여정. 싱클레어는 어떻게 내면의 정원을 만들고 가꾸었는가? 젊은 베르테르가 흘렸던 눈물의 의미는 무엇일까? 그리스인 조르바는 왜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순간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했을까? 파우스트는 왜 자신의 영혼까지 걸고 새로운 삶을 꿈꾸었을까? 노인은 누구를 위해 또는 무엇을 위해 청새치와 며칠간의 사투를 벌였을까? 한 마리의 벌레로 변신한 그레고르 잠자는 얼마나 고독했는가? 안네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버틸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무엇일까? 싯다르타가 궁극적으로 추구한 삶의 지혜는 무엇인가? 그동안 현실의 문제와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을 찾지 못해 우왕좌왕했다면 이제는 고전 문학을 찾아 읽어보자. 한 권 한 권 읽다 보면 자연히 행복이라는 나만의 정원이 풍성해질 것이다. 고전 문학 속에 녹아든 인생 지침서. 숨겨진 답을 찾아 삶을 위로할 내 곁의 문학들. 고전에서 찾은 나만의 행복 정원. 미디어 숲의 내 곁에서 내 삶을 받쳐주는 것들이었습니다.